또 브이로그 만드나요?
아, 당연하죠.
기대해볼게요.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지금 이제 버스를 타러 일 번 출구로 나가야 돼요. 삼 분밖에 안 남아서 빨리 가야 돼요.
수민이랑 엄청 운 좋게 버스를 타가지고 시간도 아주 딱 맞아서 택시 안 타고도 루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돈 아꼈어요.
완전 완전 세이프.
자, 여기는
여기가 어디죠?
<laughs>
육십 다시 오 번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저건 뭐죠?
십 분 후 도착.
육십 다시 삼이네요.
어, 안 팔려.
다리를 건너고 있어요. 지민이는 몰랐어요.
사서 고생.
제이의 안 좋은 점.
<laughs> Let's go let's go.
루지를 가봅시다.
가봅시다.
어르신 거 보이시나요? 근데요, 저, 저거 탄다고 완전 신났어요. 공짜로 타, 탄다고.
야, 무조건 타야지.
타야지, 타야지.
뭐, 뭐 하시죠?
풍경 담으라고요. 풍경 담으라고 한 거예요.
배려 안수민. <laughs> 를 맞췄는데 말이야. 아, 진짜 다리가 얼 것 같고.
손끝이 얼 것 같아요.
아, 너무 추워.
그렇지만 또 가볼게요.
오션 코스로 go go! 추워요. 예, 예, 예.
이래도 되나요? 아! 말이 된 채로 지금 쉬고 있어요.
계신가요?
너무 추워요. 아, 저 뒤에서 계속 자기를 해달라고 소리를 내고 계세요.
유혹을, 유혹을 하고 있어요.
아니, 받아라. 얘는 인간을 이기지 못한다. 어, 됐어.
추워.
둘 다 가능한가?
아, 둘 다 가능해.
Let's go.
Let's go! 아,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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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싫어. 잠자리야, 또 왜? 야! 야, 너 빨리 잘 하라고! 빨리, 빨리 집중! 아, 야, 재밌겠다! 안수민.
밥을 먹으러 갈게요.
아, 추워.
맛있어.
그런 자기적인 리액션을 또.
아니, 저 원래 진짜 그래요.
<laughs>
아, 빨리 먹어봐. 저기도 멋있다, 근데 이 두 개가. 그치?
둘이 같이 먹.
그래도 가까우니까 다행이다, 야. 가까워서 꽤 잘했어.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나와서, 나와서. 지 너무 추워.
이렇게. 안녕. 카페 왔어요. 해달라고요?
찍어준다는 거 아니었어?
<laughs> 영상이었는데요.
아.
썩어. 지민아. 안 돼. 지민아. 지민아. 너도 와봐. 아이씨. 됐다. 소리 다시.
그림 같은 집이.
올라옴. 어, 맞지 않나 대충? 그보다 적게 나오던데?
음. 또 많이 나올 땐 또 많이 나오더라.
아직 움직여. 움직여?
응, 응.
살아있지 아직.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좀 밖으로?
아, 우리 해봤어. 예. 근데 길을 몰라요. 멋있다, 근데.
오, 잘 나와, 맞지?
르르르.
아, 추워.
지민이 진짜 춥겠다, 어떡해. 아, 너 너무 예쁘다.
예쁘네, 또.
너무 예뻐요? <laughs> 제 음악 듣고 있나요? <laughs> 와, 멋있다.
어, 구름도 너무 예쁘고 하늘도 너무 예쁘고.
이거 아니야.
개 좋은데? 아, 무서워. 바다다! 눈 쌓인 겨울바다.
진짜 눈이 쌓였어요.
맞아요.
아, 이게 눈이 있어서 못 따라와.
아, 방심하지 마, 그래도. 자, 안수임, 얼음장 같은 바다. 으, 안 차가워? 차갑지?
와우, 와우.
우, 들어가, 들어가.
어, 근데 여기 봐봐.
왜 조심해?
신기하게 생겼다, 여기.
우리 스파지로.
머리 안 젖었네?
오, 안녕.
너무 따뜻하고 너무 좋아요. 진짜. 야, 오늘 우리 추위에 떨었던 게 다 풀리는 느낌이지.
어, 최고의, 최고의 스파.
스파다. 좋아요.
아주 시원합니다.
따뜻해. 여기가 좋다.
그러니까 딱 반신욕.
반만. 맞아. 너무 따뜻한. 자, 여기 바뀌고요.
와, 완전 습기가.
진짜 좋다. 완전 딱 맞아.
어, 온도가.
그지? 맛있겠다. 지금 방어를 먹고 있었는데 지민이는 어? 치킨을 사러 갔어.
치킨이었어요.
열정이 대단한 친구죠? <laughs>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예.
콜라
고마워, 수민아.
신났죠? 어, 냄새가 죽이는데? <laughs>
아, 그치? 멋있겠지?
냄새는 좋네요. 와, 완전 옛날 느낌.
맛도 좋아요?
이분 누구죠?
그러게.
멋있다.
몇 시죠? 없어요.
지금 잠시만요. 지금 열 시 삼십이 분이요.
열 시 반밖에 안 됐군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지민아, 너 진짜 큰일 났다. 이렇게 <laughs> 침대 위에서 저분 누구시죠, 근데? 이분 누구세요? <laughs>
너무 좋아.
바다 위를 지금 우리 걷고 있어요.
느낌이 너무 좋아요.
<laughs> 특이하다.
와, 짱 신기해.
<laughs> 좋아, 좋아.
어. 이 결정, 이게 바닷물이 얼음, 얼은 것 같은데 너무 신기해요.
아니, 바닷물이 얼어요?
어떻게 얼어요?
빠졌어요, 저기서.
빠졌어요.
빠졌어, 저기서.
완전 진짜 날 잡아먹는 느낌이었어, 얘가.
진흙에 들어가는 느낌?
어.
아이씨, 어떡해. 나 방법이 있어.
괜찮아. 뭔데? 조용히 하세요.
대박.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와, 찜질방 맛이야.
진짜? 별로야?
찜질방 맛이야.
뭐하냐?
아니, 이게 어떡해.
이제 뭐하냐고.
불쌍, 불쌍, 불쌍.
아, 이렇게.
찜질방 라떼.
찜질방 라떼 이름 좋다. 약쑥 라떼 아니고 찜질방 라떼.
찜질방 체험 할 수 있어.
어, 어제 술 먹어가지고 지금 다 띵띵 부었어요.
없어요? 뭐요?
그리고 너무 졸려요.
졸려.
졸립고 눈부시고 근데 따뜻해요.
나른해, 나른해.
맞아. 아, 동물 나와서 동물 무섭다고 하면 어떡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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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거 저거 그거야. 어. 아, 깜짝아.
아, 여기 막
어, 개빨라.
거북이가 거북이가 아닌데?
엄청 빠른데?
와, 안녕.
아, 얘 되게 예쁘다.
지민아, 줘봐, 빨리 먹이. 아, 야, 놀리지 마.
놀리는 거 아니야.
됐다. 아이고.
우와, 우와, 진짜 잘 먹어.
어, 야, 나 거북이야 처음 봐.
오. 내가 도와줄게.
오오오. 오케이. 잘했어.
어.
잘했어.
와, 진짜 잘 먹어. 토끼 왜 이렇게 커, 진짜?
얘들아, 바나나칩 먹을래? 응. 응. 먹을 사람? 우와.
어, 너는 아 귀여워. 근데 무서워.
아니, 여기다 넣어줘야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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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우와.
아이고, 싸우면 안 돼.
우와, 우와.
엄마 엄마.
우와, 스트레칭한다.
스멀 스멀.
그러니까. 이기 봐라.
어, 무서워.
아, 무서워.
어, 무서워. 빨리 줘.
아, 너무 사악해? 미안해.
농락하지 말고. 어.
바나나칩 완전 아드득. 에이에스엠알.
에이, 알파카 에이. 여기서 칠십 번 버스 놓치고 <laughs> 여기서
또 어찌저찌 길을 찾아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네, 잘 갈 수 있겠죠? <laughs> 쩔었지.
그럼요. 칠백 다시 일 분 육 분 남았습니다.
네, 선거.